오늘 주목할 헤드라인 먼저 전해드립니다. 비만 오면 수위가 아슬아슬해지는 남강댐. 진주와 사천, 산청 지역에서 반복되는 침수를 막으려면 남강댐 상류에 기후대응댐을 지어야 한다는 의견이 도의회에서 나왔습니다. 사천교육지원청이 내년도 초등학교 통합구역을 확정하자 일부 지역에서 불만이 나오고 있습니다. 동일 행정구역 내 학교가 아니라 더 가깝다는 이유로 다른 면의 학교에 배정됐다는 건데요. 중학교 선배정 문제까지 얽혀있는 상황입니다. 함양군이 내년도 본예산을 처음으로 7천억 원 규모로 편성하면서 역대 최대 예산을 예고했습니다. 농림축산과 복지, 체류형 관광, 정주여건 개선에 예산을 집중해 지역 살리기에 나선다는 계획입니다. 기록보다 관계를 내세운 250km 남해 트레일 러닝 프로젝트가 시작됐습니다. 바다와 산, 마을을 잇는 코스를 달리며 지역사회가 함께 국제 러닝 명소 남해를 실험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낙동강 동쪽에 쏠렸던 가야사 연구의 무게가 진주와 남강 권역까지 옮겨오고 있습니다. 소가야 흔적이 드러난 진주 가좌 원당 고분군의 가치를 논의하는 학술 세미나가 열렸습니다. 잠시 후 뉴스인타임에서 자세한 소식 전해드립니다.